안녕하세요. 요 나물이 동의나물입니다. 동의나물 거기도 그고 입금화, 마제초, 말바구처럼 그 발구처럼 생겼다 해갖고 마제초라고 합니다. 또 곰치랑 또 비슷합니다. 여기 ip사귀가. 동의나물은 심장 모양의 잎을 오므리며 물동이처럼 물을 담을 수 있다 하여 동의나물이라고 합니다. 또 이거 습지에서 잘 자라요, 이거는. 그리고 그리스어로는 금가루를 해갖고 금가루가 박힌 술잔, 금잔이라고 합니다. 금잔. 이 꽃말이 다가올 행복과 산속의 보물입니다. 요걸 집에서, 여기 일본에는 집에서 많이 키워요. 이게 산속의 보물이고 다가올 행복이라고. 근데 요거 나물은 나물인데 요거 많이 드시지 마세요. 아예 먹지 마세요. 독성이 있습니다. 소량으로 먹어야지. 삶아 갖고 묵나물로 먹는 건데 이거 그냥 먹으면은 곰치하고 비슷하다고 뜯어 먹으면 이거 북망산청 갑니다. 조심해서 먹어야 합니다. 이 여러 해살풀이고 유독성 식물입니다. 그래, 이거는 곰치랑 비슷한데 곰치보다는 요거는 강택이 납니다. ip사귀가. 이거는 ip사귀가 강택이 나요. 곰치는 약간 거치잖아요. 근데 잔털도 있지만 요거는 잔털이 없이요. 그냥 매끈합니다. 그래서 잘 보고 이거는.